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 열다섯 가지. 자, 열다섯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명확한 중점 목표. 대다수 사람들이 일생의 목표를 찾느냐 소모하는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효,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다룰 것이다. 무목적적인 삶을 끝내고 일생 사업을 구체적이고 틀이 잡힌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도와줄 것이다. 자기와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섯 가지 기본적인 두려움. 일. 가난에 대한 두려움, 건강 상실의 두려움, 늙음에 대한 두려움, 타인 비판에 대한 두려움, 사랑 상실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지를 다룰 것이다. 삼. 저축하는 습관. 소득을 체계적으로 분배하여 일정 비율로 꾸준히 저축을 함으로써 개인의 가장 위대한 힘의 원천을 형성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돈을 저축하지 않는다면 어느 누구도 성공할 수 없다. 이러한 법칙에는 예외가 있을 수 없으며 누구도 이를 벗어날 수 없다. 사. 솔선수범과 리더십. 어떻게 하면 자신이 처한 분야에서 추종자가 아니라 리더, 즉 지도자가 되는가를 알려줄 것이다. 또 각자가 자신과 연관된 모든 업무에서 점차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리더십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오. 상상력. 여러분의 마음을 자극하여 아이디어를 고안하고 명확한 중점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와줄 새로운 계획을 개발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옛 벽돌로 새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이미 잘 알려진 개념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방법과 기존의 아이디어를 새롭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줄 것이다. 세일즈맨십에 의한 실체적인 강좌로도 손색이 없으며 그런 이유를 구하는 자에게는 틀림없이 지식의 금광이 될 것이다. 육. 열정에서는 생각에 관심을 보이는 많은 사람들이 몰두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열정은 유쾌한 성품의 기초가 되며 타인이 여러분과 협력할 수 있게 하려면 이러한 성품을 지녀야 할 것이다. 칠. 자제력. 여러분의 열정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원하는 곳까지 이끌어주는 중심축이다. 이 장에서는 여러분에게 운명의 주재자, 정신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팔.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 성공의 법칙 중 가장 중요한 장 가운데 하나이다. 어떻게 하면 수학 채증의 법칙을, 법칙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가를 보여줄 것이고 결국 여러분이 제공하는 서비스보다 더 많은 금전적 보수를 받게 될 것이다. 보수보다 많은 일을 하는 습관을 실천하지 않으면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그 누구도 진정한 의미의 리더가 될 수는 없을 것이다. 구. 유쾌한 성품. 여러분의 노력의 지렛대를 놓을 지레먹으로 지혜롭게 배치된다면 산적한 장애물들을 제거해 줄 것이다. 이 장의 강연만으로도 세일즈의 달인들을 배출할 수 있었고 보통 사람을 하루만에도 리더로 만들어낼 수 있었다. 이 장에서는 여러분의 성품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줄 것이다. 그 결과 여러분이 어떤 환경, 어떤 성격의 사람과도 쉽게 적응할 수 있게끔 해줄 것이다. 십. 정확한 사고. 성광, 성과정을 통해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초석이다. 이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단순한 정보로부터 사실을 분리해내는 법을 배울 수 있다. 또한 이렇게 알아낸 사실을 어떻게 하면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두 분류로 분류할 수 있을 것인지 보여줄 것이다. 아울러 어떤 것이 중요한 사실인지를 결정하는 능력을 길러줄 것이다. 이 원칙은 이러한 사실을 이용하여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사업계획을 수립하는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십일. 집중력. 어떤 작업을 수행하기 위한 실제적인 계획을 완전히 실현될 때까지 그 주제에 집중하는 방법을 다룰 것이다. 본인과 다른 사람을 어떻게 연계하여 타인의 지식을 여러분의 계획과 여러분의 목적을 이루는데 어떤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가를 제시할 것이다. 아울러 실제 작업에 필요한 지식을 보여주고 여러분의 이익을 촉진하기 위해 이러한 힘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할 것이다. 십이. 협력. 여러분은 하는 일에서 팀워크가 가지는 중요성을 다루고 mastermind라고 묘사된 법칙을 적용하는 방법을 배울 것이다. 이 장에서는 분쟁, 질시, 시기, 좀 그리고 탐욕 등이 배제된 협력으로서 자신과 타인의 노력을 조화하는 방법을 보여줄 것이다. 또한 여러분이 관여하는 업무에서 다른 사람이 터득한 것을 활용하는 방법도 습득하게 될 것이다. 십삼.
실패로부터의 교훈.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과거와 미래의 모든 실수와 일시적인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지를 보여줄 것이다. 여기에서는 실패와 일시적 실패의 차이를 밝히는데 이 양자의 차이점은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실패와 다른 사람의 실패로부터 교훈을 얻을 수 있는가를 알려줄 것이다. 십사. 인내. 종교와 인종에 대한 편견에 따른 재앙. 수많은 사람들이 어리석은 논쟁에 휩쓸려 자신의 마음에 해를 끼치고 이성과 분석의 문을 닫아버린 채 패배에 이르게 하는 방법을 피하는, 피하는 방법을 다룰 것이다. 이 장은 정확한 사고의 장과 쌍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는 인내 없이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없기 때문이다. 편협한 사람은 책을 덮으며 됐다, 나는 다 알고 있는 걸 외칠 것이다. 편협함은 친구가 되어야 할 사람을 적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리하여 기회를 잃고 마음에는 의심, 불신, 편견으로 가득 채우게 된다. 십오. 황금률의 어떻게 하면 인간 행위의 보편적 법칙인 황금률을 활용하여 개인과 그룹을 막론하고 조화로운 협력을 쉽게 이끌어내도록 할 것인가를 다루고 있다. 황금률의 법칙을 토대로 하고 있는 법칙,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을 이해하지 못하여 수백만의 사람들이 실패하고 일생의 빈곤과 결핍 속에서 보내게 되는 것이다. 또한 이것은 종교적 의미나 종파와 관계없으며 아울러 성공의 법칙이 다른 장도 특정 종교와 관련이 없음을 미리 밝혀둔다. 열두 가지 법칙의 목적은 여러분이 현재 취득했고 또 향후에 취득할 모든 지식과의, 지식의 개발과 그 활용을 통해 지식의 힘을 전환시키는 데 있다.